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프닝을 맡은 김예선.
이희영입니다.
아, 희영 씨, 저희가 지금 어느 반 앞에 와 있는 거죠?
우리는 지금 글구조반 앞에 와 있는데요.
아, 들어보니까 글구조반 학부모님들이 친구들을 많이 기다리고 있다고 했네요. 혹시 맞나요?
맞나요? 지금 글구조반 안에서 준비하는 소리가 들리는데 너무 궁금해요. 혹시 조금 스포해 주실 수 있나요?
아무래도 조금의 스포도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럼 지금 들어가 보시죠.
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기현입니다. 네, 저희는 글분석, 글분석반에서 여러 가지 글과 어, 이야기글을 분석을 했는데요. 저희는 대표적으로 하이젠베르크의 물리학과 철학, 그리고 헤이, 헨리 데이비드 소로 월든의 글을 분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저희가 지금 사용한 분석 방법은 총 8가지 방, 방법을 사용했고요. 자세한 거는 어, 자녀, 자녀분들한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어, 저는 안수영인데요. 제가 여기 와 있는 이유는요, 이 글들을 소개하기 위해서인데요. 어, 이, 이 빽빽한 글들은 어, 이제 저희 반 친구들이 이제 이야기글을 읽고 이제 분석하고 그 글을 토대로 이제 한 글인데요. 어, 수혁이네 반 아이들이란 책도 있고요. 뭐 등등의 것들이 있는데요. 그게 궁금하시면 자녀들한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잠깐! 저기 보세요.
숨막혀 유튜브 구독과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아이들 작가님 부탁드릴게요.